안녕하세요, 뚝딱입니다. 오늘은 콩나물 북엇국을 한번 끓여 볼게요. 재료 설명을 해드릴게요. 콩나물 400g, 북어채 50g, 무 200g, 건고추 하나, 청고추 3개, 대파 1뿌리, 생강, 무, 배 접낸 거 1스푼, 고운소금 1티스푼, 맛술 2스푼, 마늘 1스푼, 후춧가루 약간 쓸게요. 대파는 어슷하게 썰어줄게요. 무는 좀 도톰하게 썰게요. 무를 넣어주면 더 시원하게 맛있어요. 건고추 없으신 분은 빨간 고추 넣으면 됩니다. 자, 북어채는 긴 거는 조금 잘라주세요. 지금 다 잘랐습니다. 이렇게 달궈진 팬에다가 먼저 북어를 볶아주세요. 즙하고 맛술. 자, 노릇노릇해지면 건져주세요. 찌꺼기가 있으니까 찌꺼기를 제거하고 물 부을 거예요. 콩나물 넣어주시고요. 자, 물은 콩나물 잠길 정도로 부어주세요. 자, 북어 볶은 거 넣어주시고요. 무.
그래가지고 뚜껑 덮을게요. 자, 요래 가지고 김이 나오면 콩나물이 다 익은 것입니다. 김이 나오면 다 익은 것입니다. 마늘 넣어주시고요. 고추, 파. 자, 소금간 해주시면 됩니다. 소금은 자, 여기서 녹이가 넣으세요. 자, 요거는 자기 취향대로 싱거우면 더 넣으시면 됩니다. 자, 마지막에 후춧가루 조금 넣어주세요. 자, 소금을 반 티스푼만 더 넣어 볼게요. 다 자기 취향에 맞춰서 넣으세요. 자, 물은 1.5리터 들어갔고요. 저기 소금은 한 티스푼 반 넣었어요. 자, 콩나물국 한번 담아 볼게요. 오늘의 요리 완성되었습니다.